여러분들은 예수 믿는 게 즐거우십니까? 신앙생활 하는 게 막 행복하고 여러분들 삶 가운데 와, 난 진짜 예수 믿어서 너무 좋다. 정말 좋다. 하나님, 나 예수 믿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런 감격과 은혜로 세상을 살아가십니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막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행복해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교회가 또 우리 공동체 이 모임이 특별히 우리들에게 어떤 막 즐거움을 제공해 주거나 또 아니면 세상적인 유익을 막 제공해 주거나 아니면 유쾌하게 웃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마치 TV를 보듯이 재밌는 개그 코너를 보듯이 예수를 믿는 게 우리를 막 깔깔깔깔 웃게 만들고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를 믿는다는 것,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간다는 것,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성도는 세상이 알 수 없는 즐거움과 기쁨, 감사와 평안이 이게 있는 것이거든요. 제가 요즘 가끔씩 우리 성도님들에게 수요 예배 때나 금요 기도회 때 묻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우리가 한글 성경을 읽기 때문에 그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이해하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교를 한국말로 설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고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는 말로 설교하기 때문에 제 설교를 이해하지 못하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그 말의 내용이 맞습니다. 아멘. 예수 믿으면 즐겁습니다. 예수 믿으면 살맛이 납니다라는 이 말씀 앞에 어떤 분은 맞아, 나는 예수 믿고 하는 일마다 잘 됐어. 나는 예수 믿고 정말 좋은 일이 많아졌어. 이러면 맞아, 예수 믿으면 정말 살맛이 나. 그렇게 동의하고 아멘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은 예수를 믿었는데 예수를 믿고 난 이후의 삶이 이전보다 못하기도 하고 힘들고 어려우면 에이, 그 말은 솔직히 좀 이해는 안 된다.
나는 좀 믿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마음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예수를 믿어서 즐겁고 예수를 믿어서 행복한 것은 나에게 어떤 일이 생겼기 때문에 즐겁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으로 기쁘고 하나님으로 행복하고 하나님을 즐기는 거예요. 웨스트민스터 신앙 교리 첫 번째 질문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는 뭡니까? 라고 했을 때 답이 그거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기는 것이다. 이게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주어진 의무이며 복인 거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제가 오늘 오후 예배 때도 이제 이 말씀을 전할 건데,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과 의무 그리고 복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즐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어떤 물질이라든가 사람이라든가 어떤 나에게 주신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내가 기쁘고 즐거운 게 아니라, 야, 교회 갔더니만 좋은 사람이 있어. 아, 난 너무 좋아. 교회 갔더니만 가끔 뭐 놀던데 야유회도 가고 윷놀이도 하고, 아, 그거 참 좋아. 교회 갔더니만 좀 그런 어떤 것들이 있어서 나는 나한테 잘 맞는 것 같아. 불교는 이래서 좀 잘 안 맞고, 천주교는 이래서 좀 나랑 좀 다르고, 요 기독교는 좀 그래도 나랑 잘 맞는 것 같아. 가끔 손뼉 치면서 찬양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약간 내 마음에 감흥이 와. 그것은 예수 믿으면 즐겁습니다. 예수 믿으면 행복합니다. 예수 믿으면 그 인생이 새로워집니다라는 그 말에 진정한 동의, 진정한 의미의 아멘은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수 믿으면 행복합니다. 예수 믿으면 기쁩니다. 예수 믿으면 즐겁습니다라는 이 말은 내 상황이 좋아지거나 내 형편이 나아져서 이전보다는 조금 더 지금이 좋아졌고, 또 지금은 내가 좀 힘들지만 앞으로는 좀 나아지겠지, 그런 바람이 있어서 나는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나는 예수 믿는 게 즐겁고 행복합니다. 물론 그런 의미가 전혀 없는 건 아니겠지만 성경적으로 봤을 때 예수 믿는 게 즐겁습니다. 예수 믿는 게 행복합니다. 예수 믿으면 살만합니다라는 것은 오직 그 이유가 하나님 한 분이셔야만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예수 믿으면 기쁩니다. 예수 믿으면 행복합니다. 예수 믿으면 살만합니다라는 의미가 맞습니다. 저는 동의합니다. 그분이 계시는 것만으로, 그분이 나를 구원하신 것만으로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존재가 믿어지고 그분이 내 아버지이시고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분이 날 위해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나는 즐겁습니다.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나는 살만합니다. 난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예수 믿을만합니다. 이 고백이 진정한 신앙의 고백이고요. 은혜의 고백이고요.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고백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삶이 좀 퍽퍽하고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다 할지라도 조건과 환경이 아니라 왜 그분은 나에게 이런 걸 안 해주나 불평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이미 그분이 날 위해서 죽으셨다는 이 놀라운 사실 하나만으로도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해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신앙이에요. 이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오면 즐거운 이유가 뭐냐? 내가 평상시에 믿고 있던 이 마음, 이 믿음을 다시 확인시켜 주니까 즐거운 거예요. 내가 예배를 드리면 즐거운 이유가 뭐냐? 나를 즐겁게 하시는 그 하나님, 나의 구원자 되신 그 하나님께 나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즐거운 거죠. 이럴 때는 제가 원고 설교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죄송합니다. 이게 <clears throat> 딱 인간인지라 자꾸 이게 흔들려요. 쫙 가야 되는데. 네. 죄송합니다. 아직도 제가 많이 부족하고 연약해서 흔들려요.
제가 주보에 보면 성도를살게하는능력 그러면서 생명의 양식에 지치고 힘들 때 편안해지는 당신의 방법을 적어보세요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clears throat> 일상적인 삶 속에서도 하나님만으로 즐거워하고 행복해할 수 있지만, 심지어는 지치고 힘들고 내 상황이 내 뜻대로 되지 않고 오히려 어렵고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통하여 기쁘고 즐거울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먼저 여러분들 안에 그 믿음이 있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어쩌면 사람들마다 힘들 때, 어려울 때 자신이 취하는 행동들이 있을 거예요. 나는 갑자기 딱 어려움이 오면 난 이렇게 해. 나는 너무 힘들면 이렇게. 어떤 사람은 힘들면 난 자. 나는 힘들면 그냥 사람을 만나. 아니면 힘들면 나는 그냥 내 동굴 속으로 들어가 버려. 어떤 자신만의 그런 습관적인 태도, 행동들. 내가 힘들 때 이렇게 해보니까 좀 위로가 되더라. 내가 힘들 때 이렇게 해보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지더라. 그래서 본인들이 취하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입니다. 어려운 일이 나에게 닥쳤어요. 힘든 일이 닥쳤어요. 근데 중요한 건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계명은 우리가 생각하는 좀 하지 마. 우리가 생각하는 십계명, 물론 그런 부분도 있지만 이 당시에 읽었던 하나님의 말씀, 토라, 율법서는요, 창세기부터 신명기서까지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일하셨던 모든 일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모든 것들이 다 계명이에요. 그래서 나에게 우환이 닥쳤지만, 나에게 힘든 일이 닥쳤지만 나의 즐거움은 주님의 계명입니다. 이 말은 비록 내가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베푸셨던 은혜들을 생각할 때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답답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알 수 없을 때 어떤 세상의 육신적인 습관들과 사람들을 떠올리기보다는 먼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낼 수 있는 그런 믿음 있는 성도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떤 우환이 있어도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말씀을 통한 하나님이 기억되어질 때, 말씀 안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일들이 기억되어질 때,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는 것들이 내 마음에 깨달아지고 믿어질 때 우리의 심령 안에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소망과 희망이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도 수없이 많은 그런 경험들이 있으셨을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 조금 전까지만 해도 죽을 상이었었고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 얼굴에 희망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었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내 마음속에 느끼고 그분의 은혜를 내 마음속에 담을 때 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지고 생각이 변화되어져서 아, 정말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그런 고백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매일매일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걷는 광야길처럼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차갑고 세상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만만하게 봐서 툭하면 시비 걸고 덤벼보라고 얘기할 때 우리가 신앙의 양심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내 힘과 내 어떤 감정과 이런 것들로 다 대항할 수 없어서 때로는 세상 앞에서 무력감을 느낄 때, 그러나 오늘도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내 마음속에 함께 계신 성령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라는 사실을 깨달을 때마다 그 수없이 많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좌절하고 낭망하기보다는 또 일어나지고 새 힘을 얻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주의 계명은 나의 즐거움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고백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내가 내 삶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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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꼽아 보면 어려운 게 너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힘든 일이 너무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힘든 조건이 수백 가지가 된다 할지라도 내 기쁨의 조건 오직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나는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 100명이 있다 할지라도 나를 즐겁게 하시는 하나님 한 분이 계시기 때문에 나는 즐겁습니다. 1 더하기 1, 1 더하기 1, 이것이 100개가 되어졌어요. 이게 얼마나 깁니까? 1이 100개가 있으니까. 근데 1이 100개가 있는 것보다 1000이란 숫자 하나만 있어도 훨씬 더 큰 것인 것처럼 우리의 삶에 수도 없이 많은 문제가 있고 염려거리가 있고 근심거리가 넘쳐난다 할지라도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크기와 부피가 중요한데요. 하나님 한 분이면 모든 것을 다 덮고도 남음이 있을 만큼, 하나님의 사랑 하나면 모든 것을 이기고도 남음이 있을 만큼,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이면 내 모든 염려와 근심을 끊어내기에 넉넉할 줄로 믿습니다. 날카로운 칼날 그 한 부분이 아무리 무겁고 질긴 것을 달고 있다 할지라도 끊어내버리면 없어져 버리듯이 좌우의 날선 검보다 더 예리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있는 골수를 다 쪼개실 만큼, 내 마음에 있는 모든 문제들과 내 모든 죄들을 다 잘라낼 만큼 역사하는 힘이 강하고 능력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힘이 되어지고 능력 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주의 증거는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저는 우리들의 살아가는 힘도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성도들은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힘이 사실은 말씀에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오늘을 사는 이유가, 좀 더 열심히 사는 이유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살지만, 우리가 사는 이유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는 천국을 향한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라고 믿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삶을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부모들은요, 자녀 때문에 살아요.
어떤 권사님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제가요, 저 속썩이는 남편, 그냥 왼수 같은 남편, 내가 버리지 못한 이유는 애들 때문에. 애들이 엄마 없는 애로 컸다고 손가락질 받을까 봐. 그리고 애들 결혼할 때 남편이라고 옆에 하나 앉혀 있어야 되는데 내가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 참고 살았다고. 어쩌면 이 땅에 수없이 많은 어머니들은 자기 자녀 때문에 참고 견디고 버티고 살았을 거예요. 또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목적과 꿈을 이루기 위해서 더럽고 치사해도 참아내고 견디고 살아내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이 땅에서 내가 조금 더 우리 아이에게 더 좋은 걸 주기 위해서 내가 살아내야 되고, 내가 조금 더 또 나은 삶에서 사람을 참아내야 되고, 물론 그런 이유가 전혀 없진 않겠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이유는 오늘 이 땅의 삶이 한 걸음 한 걸음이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길을 포기하지 않고 걸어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 안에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도 말씀으로 말미암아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한단 말이죠. 여러분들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계속 떠오르면 멈추었던 우리의 발걸음이 또 한 걸음 나아가게 될 거예요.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으면 움츠렸던 내가 다시 한 번 더 기지개를 펴게 될 거예요. 마치 죽은 듯한 이 겨울 대지가 따뜻한 봄바람에 살아나듯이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아니야, 그만할 거야. 이렇게 마음 먹었던 우리의 마음들이 하나님의 말씀의 바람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드러나면, 하나님의 말씀의 바람이 우리 심령 가운데 들어오면 우리가 다시 해봐야지. 다시 한 번 더 말씀대로 살아봐야지. 내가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돼봐야지. 그런 마음의 결단들이 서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으로 살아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무엇이 여러분들을 죽게 만듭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포기하게 만듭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을 자꾸 그만둘까? 이렇게 스스로 좌절하게 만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으세요. 그 말씀은 불씨가 되어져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다시 살고 싶은 불꽃이 되어질 것입니다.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은 원동력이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그래요. 죄 때문에 스스로 나를 포기할 때 주의 말씀이 내가 널 위해 죽었다. 이 말씀 한마디에 내가 어떤 죄를 갖고 나는 못합니다. 나는 안 됩니다. 그렇게 좌절할 때에도 무엇이 날 이렇게 세워요? 제 아내가 저를 아니 내가 당신을 용서했어. 그래서 일어나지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구목사 괜찮아. 그 정도면 괜찮아. 내가 당신을 용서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이 살아나지지 않아요. 주의 말씀이 내가 널 위해 죽었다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이 나를 세운다니까요. 나를 살게 한다고요. 내 형편과 처지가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이제는 모든 걸 다 놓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때 누구의 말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누구의 말이 우리를 살게 합니까? 주님의 말씀이잖아요. 주렁이 같은 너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내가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어 줄 거야. 내가 너를 나의 품에 꼭 안고 있을 거야. 불을 지나도 물을 지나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 근심하지 마. 네가 시험 당할 때 피할 길을 주시고 감당할 힘을 주실 거야. 이런 말씀들이 우리를 살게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은요, 예수 믿는 성도에겐 에너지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 스마트폰, 배터리, 그게 있어야지만 모든 것들이 작동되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그 배터리 요즘은 숫자로 프로테지 저도 한 12% 되면 벌써 거기 빨간불 뜨고요. 그럼 얼른 가서 충전 다시 하잖아요. 먹이면 걔가 또 자기 역할을 감당해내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 있는 힘이 생겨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세상의 어떤 즐거운 것들을 바라보면서 내 마음이 즐거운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능력을 생각하면서 내 마음이 즐거워지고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싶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내가 다시 살게 되어지는 거죠. 저는 오늘 아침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정말 감사하다라고 생각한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변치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변하지 않는 이유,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나에게 똑같은 힘과 능력으로 적용되어지는 이유는 그분이 변치 않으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사랑이신데 그분은 자꾸 변해. 그러면 우리가 참 그분을 믿기가 어려워요. 근데 그분의 사랑은 한결같으세요. 우리가 자꾸 내 주머니에 돈이 있냐 없냐를 갖고 하나님의 사랑을 하긴 하니까 그분의 사랑이 들쑥날쑥한 것처럼 느껴지지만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절대 그런 거로 측량하지 않습니다. 성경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물질, 권력, 건강 이런 거로 확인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오직 십자가이고요. 하나님의 사랑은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느냐? 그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져요. 그래서 그분의 말씀은 사랑이시고 그분의 사랑은 한결같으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분이 한결같으시니까. 나는 들쑥날쑥한데 그분이 한결같으니까 언제든지 내가 그분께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집 나간 탕자는 아버지를 믿는 마음이 들쑥날쑥하지만 그 아들을 사랑하는 아버지가 한결같기 때문에 나갈 때도 아버지의 사랑을 믿고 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들어올 때도 아버지의 사랑을 믿고 다 잃어버려도 아버지께 나갈 수 있는 거예요. 왜? 그분은 한결같으시니. 내 집에서 열심히 일할 때도 사랑하는 아들, 살아있는 아버지에게 유산을 물려달라고 말할 때에도 그 아버지는 사랑하는 아버지, 빈털터리로 돌아올 때 그 아들을 받아주시는 그 아버지도 여전히 똑같은 사랑을 갖고 있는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아들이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아버지의 사랑을 누릴 수 있는 것이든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상황은 매일 달라져요. 나도 매일 달라요. 근데 우리를 즐겁게 하시는 그 하나님, 우리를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은 늘 동일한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신 이 말씀도 동일한 능력과 역사를 이루시는 거거든요.
바라기는 우리 인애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세상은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지 못하고 세상은 오히려 여러분들에게 근심을 던져주고 걱정을 던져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 이 말씀 붙들고 즐거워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자꾸 죽고 싶다, 죽고 싶다, 못 살겠다 이런 고백을 하게 만들지만 우리를 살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잘 담으셔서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삶의 에너지가 떨어질 때마다 아, 이제 그만할까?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들의 심령을 맡기셔서 말씀을 통해서 에너지를 받으시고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으셔서 맞습니다, 하나님. 내가 세상 때문에 삶을 포기하거나 세상 때문에 하나님 주신 이 일들을 포기하거나 그런 어리석은 사람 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통하여 새 힘 얻어서 날마다 날마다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피곤해하지 아니하고 곤비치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그런 사람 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사셔서 오늘 말씀에 고백되어져 있는 것처럼 주의 말씀이 나를 즐겁게 합니다. 주의 말씀이 나를 살게 합니다. 이 고백으로 사셔서 언제나 주님, 예수 믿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예수 믿어서 정말 다행이고 내 삶의 가장 큰 복은 예수 믿은 것입니다. 이런 고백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